이거 먹으면은 우리 밥 그냥 물 말아서 밥 말아 먹어야 돼.
반찬이.
토깽이네.
자, 오늘도 인터넷에서 장본 것들이 이렇게 배달이 됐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나린씨, 직접 정리하는 거야?
응.
와, 이거 맛있는 거. 김치도 있고요, 닭도 있고, 요플레도 많이 사놨어요. 우유도 사놓고 아주 많이 사놨습니다. 맛있겠지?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쓰세요.
무슨 미션이야?
가족 미션입니다.
무슨 미션인데요?
갑자기 떠오른 게 있어요.
뭐야?
지금은 이렇게 많이 사서 마음껏 먹고 하지만 만약에 우리한테 딱 10,000원밖에 없다면, 하루 동안 10,000원으로만 내 가족이 살아야 한다면 어떨까?
예. 예.
10,000원으로 하루 살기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000원을 뭐 사가지고 와야 돼요?
아니요, 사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밖에 못 나가잖아요?
예.
그래서 집에 있는 걸 드실 때마다 여기서 10,000원에서 차감을 하는 거예요. 그 가격만큼.
저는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는 뭐 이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후회하실 텐데.
왜요?
밥까지 포함이라고요.
예?
밥까지 포함이라고요. 재밌는데?
뭐가 재밌어요, 이게?
돈에! 자, 10,000원은 이 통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일단은 물로 배를 좀 채워야 되겠어.
<laughs>
응.
자, 오늘 하루 저희 네 가족이 어떻게 버티는지 여러분 보도록 하시죠.
아, 힘든데.
<laughs> 토니님, 토니님!
왜요?
지금 말도 없이 이걸 닦으면 어떡해요?
그거 어떻게 해요? 닦아야지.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얼마 썼는지 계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쌀 4컵.
우리가 20kg 사 먹거든요.
예.
20kg 6만 원 치고 몇 컵 나와요? 20kg.
그거 저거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그냥 이렇게 하세요.
몇 컵 나?
햇반이 지금 1,000원이란 말이에요?
햇반으로 계산하면 너무 비싸죠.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햇반의 반 가격.
500원, 한 컵에 500원.
예, 한 컵에 4컵 했으니까 2,000원.
그럼 2,000원 쓴 거예요? 벌써?
10,000원에서 2,000원 썼으면은.
대박이다. 10,000원 주세요. 주시고요.
이 10,000원.
내놔요.
10,000원.
<laughs> 8,000원.
8,000원인가요?
8,000원 여기. 8,000원으로 나머지를 살아야 돼요. 아니, 그건 그렇고요.
이렇게. 네.
지금 저녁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저녁밥 하는 거고.
네. 네.
지금 시간이 좀 간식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어떻게 해요?
간식이요? 간식 맛있는 거 있어요.
뭐요?
자. 이야, 아주 맛있겠죠?
아, 됐고요.
맛있겠죠?
간식. 자, 냉장고즈.
아니, 지금 돈도 얼마 남아있지 않은데 뭘 드시려고 그래요?
이게 에이, 괜찮아요.
아니, 그러면은
이거? 너무 비싸.
이거 얼만데요?
이거 1,000 얼마인데.
그러면 안 되죠. 아니, 좀 이따가 밥 먹을 적에 밥만 먹을 거예요? 반찬 없이? 예?
밥만, 반찬 없이.
그럼 뭘 먹어야 싸지? 우리
요즘 김치도 비싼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먹지 말라고요. 예?
어떻게 안 먹어요? 라면.
아, 라면.
라면.
라면 얼마죠?
이거 잠깐만, 라면이 제 가격 어디 써 있어?
라면 얼마예요?
왜 가격이 없냐? 라면에? 이거 잠깐만, 내가 이거 배달시킨 거거든요. 가격 얼마인지 볼게요.
아니, 왜 가격이 없지? 희한하네.
3,650원이에요. 다섯 개 들어있죠?
그죠.
3,650원 나누기 5 해봐. 20원, 730원이라고 쳐요, 그럼.
700원. 그러면 3개는 끓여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
아,
2개요? 그거 4명이서 먹자고요?
1,500원으로 합시다.
그래요, 그러면.
카레 좀 넣으면 안 될까? 조금. <laughs> 카레 300원어치만 넣읍시다. <laughs>
그래요, 300원치만 넣읍시다.
그럼 1,800원 지출이야.
네.
6,200원 남았습니다.
맛있게 끓여주세요.
1,500원 들어가는데요. 또엔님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왜요?
우리가 이거를 먹으려면은 라면 하나에 이거 하나 넣었었잖아요.
예.
근데 라면 두 개인데 이거 하나는 맛이 없잖아. 그래서 하나 더 갖고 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얼마 남았는지 봐봐 한번. 봐봐.
5,000원, 900원, 5,900원.
5,900원. 이야, 다 됐나요?
자, 이거 이제 네 그릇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토깽씨, 고마워요.
네. 뭐가요, 갑자기?
애들이 막 왕창 다 집어갈까봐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분배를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눠줬다고? 아니, 라면 한 그릇이 얼마인지 그동안 생각 안 하고 먹었죠?
그죠?
네. 우리 다음번에는, 오늘 아침부터 제대로 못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제비뽑기에서 아침부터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뭐라고요?
<laughs> 화내지 말아요.
또 하자고요, 이거를?
<laughs> 화내지 말아요. 잠깐 최다린 씨 뭐 하시나요?
우유. 응.
왜 우유를 먹어요 갑자기?
아, 엄마.
매워?
응, 너무 매워.
물 마셔.
물 마셨는데 소용이 없어.
다리나! 이거 먹으면은 우리 밥 그냥 물 말아서 밥 말아 먹어야 돼.
반찬이. 다린아,
반찬도 없이. 이거 제발 먹지 마.
계산이나 한번 해볼까?
어?
이거 얼마인가?
안 돼, 안 돼. 계산할 필요도 안 돼.
아니, 계산 한 번만 해봅시다.
안 돼, 안 돼.
잠깐만 해봐요.
계산도 안 돼. 계산도 안 돼. 계산.
저게 20개짜리가 17,900원이네.
예.
나누기 20개면은 890원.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걸로 이따 반찬을 이따 맛있는 거 더 해먹읍시다.
그래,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엄마, 그러면 이따 밥에 한우는 얼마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다음엔 하지 맙시다, 이거. 딱 오늘만 딱 하고.
아니, 다음에 제비뽑기를 4명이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아니, 몰라요, 그러면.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화났어. 아빠 화났어. <laughs>
얘들아 뭐해?
아, 타고 있지.
어?
타고 있어.
너네 저거 전기 그거 하면 어떡해?
전기 뭐?
빨리 꺼야지. 저 다 돈이야 저거. 토깽씨 빨리 불 다 꺼요 빨리.
아,
이것도 다, 야 이것도 꺼, 이것도 꺼.
이건 좀 괜찮거든요?
아 왜요?
이거 다 어떻게 돈으로 따져 얼마인지 알고.
전기세도 돈 나가잖아요. 지금 우리 10,000원밖에 없어요. 빨리 불 꺼요 다. 다 불 꺼. 예?
지금 억지 부리는 거죠.
다 꺼.
내가 이상한 미션 줘서 억지 부리는 거죠, 지금.
예? 아니에요. 빨리 꺼, 빨리. 야, 빨리 꺼. 이거 전기세 엄청 들어가. 빨리 꺼, 다.
알았어요. 그러면 2,000원 뺍시다.
한잔 중이에요.
이거 3,000원 다시 넣어놓고. 드디어 저녁을 먹을 결전의 시간이 됐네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우리 얼마 남았죠? 잠깐만.
뭐 그냥 먹기야 먹겠지만
자, 3,900원 남았어요. 해봅시다.
해봐요 그러면.
해봅시다. 달걀.
달걀?
좋다. 이거 좋다.
예?
달걀. 달걀찜? 한 판에 6,000원이라고 치면 이거 한 30개니까 200원.
예.
이거 이렇게 800원이잖아. 3,000원 아직도 남았네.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요.
잠깐만.
그래요, 맛있게 한번 해줘봐요.
이거 10팩에
그거 얼만데요?
생선이야.
예.
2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러면 이게 2,000원이라고요?
네.
이게 2,000원이라고요?
아닌가?
무슨 소리예요? 무슨 이게 2,000원이에요?
2,000원? 이거 굴비예요, 굴비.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굴비인데 어떻게 이게 2,000원이냐고요? 더 되지. 자,
보이십니까? 굴비 20미에 19,800원. 2만원.
20에 19,800원.
한 마리에 1,000원이란 소리예요.
난 더 비쌀 줄 알았죠? 굴비가 워낙에 비싸니까.
자, 2,000원.
예.
그리고 달걀 4개 800원.
예.
지출.
그러면은
그리고 100원 남은 거.
1,100원 남은 거예요?
네. 국도 못 먹어요?
국 얼마예요, 그러면? 국 얼마 하시려고?
너 국 먹을 거야?
난 안 먹어.
너는 안 먹지?
어.
저 안 먹을게요.
그럼 한 그릇에 얼마예요?
500원 할까?
500원이요?
네.
그거 만들어 놓은 거니까.
네, 500원.
조그맣게 해가지고.
그 600원 남은 걸로 애들 이따 간식 먹으러 가면 되지. 아, 힘들다.
그래, 일단 봅시다. 그래, 600원 남은 거예요?
아, 10,000원. 네, 10,000원으로 하루 살기 진짜 힘들다.
그래, 일단 해보죠.
이따가 이걸로 간식 드세요.
이 정도?
<laughs> 네, 이걸로 간식 드세요.
이 정도?
자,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laughs> 웃음밖에 안 나. 식사하러 오세요. 얘들아, 맛있게 먹어. 이게 집에서만 먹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지. 만약에 밖에 다니고 그랬으면 교통비도 나가고 뭐 이것저것 나가서 진짜 이거 못 먹어 이렇게. 빨리 드세요.
<laughs>
그나마 당신은 김칫국이라도 있네요.
얘들아, 미안해.
왜?
반찬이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 감사히 잘 먹자꾸나.
맛있게 먹어.
우리 나중에 밖에 나갈 수 있을 때 한 번 더 합시다.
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재밌는데?
뭐가 재밌어요, 이게?
돈에. 얘들아, 우리 솔직히 인간적으로 초코파이 먹지 말고 김 하나 꺼내서 먹으면 안 될까?
응.
<laughs> 김 하나 꺼내서 먹으면 안 될까?
<laughs> 그래, 그러자, 우리.
초코파이는 내일 먹으면 돼요, 아들.
그래요.
나 이거 두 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한 개에 600원 아니잖아요.
네? 이거 몇 개 들어있는데?
10개.
10개 들어있잖아. 하나에 5,000원, 500원. 한 개밖에 안 되겠구나.
아니나, 초코파이 반입 먹을 수 있어.
반입.
반입 아니구나.
반 개 먹어, 이따 초코파이. 알았지? <laughs> 좋댄다. 자리, 반만 먹어, 반. 알았지?
응.
반.
응.